자, 우리의 사라 AI가 드디어 시작을 했습니다. 폭주 중이고요. 지금 사라 AI 제가 말했던 저점에 매수하신 분들 일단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사라 AI 최근에 상장됐기 때문에 정보가 매우 미흡하고 지금 차트상으로 뭐 지지 구간이 어딘지 저항이 어딘지 여러분들이 확인해보기 힘들어서 지금 이걸로 매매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하라 AI 제가 정보 알차게 준비해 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사하라 AI를 왜 눈여겨봐야 되는지, 이 종목이 지금 시점에서 왜 이렇게 중요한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PPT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라 AI. 자, 여러분들 이 사라 AI가요, 왜 제가 좋아하는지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일단 저점 대비 얘가 40-50%가량 지금 상승이 마구마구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얘가 지금 중요한 이유가 삼성에서 투자한 사라 AI라는 지금 찌라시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뭐가 삼성에서 투자를 했냐, 이게 뭐 피셜이 나온 게 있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제가 더 정보를 다 끌어갖고 가지고 온 상태고요. 일단 이 사라 AI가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초기에 투자한 VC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VC들 중에서 뭐 폴리체인 캐피탈, 판테라 캐피탈 등등 메이저 이제 VC들 다 매수를 했고요. 이 초기 투자한 VC들 중에서 삼성 넥스트가 껴있는 걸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죠. 이로써 삼성에서 사라 AI를 직접적으로 매수를 했다는 건 우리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여러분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 코인 시장에 뭐 들어온 지 오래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얼마 이제 오래 안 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코인들을 보면은 너무 많이 상장되어 있고 얘가 좋은 코인인지 어떤 코인이 펀더멘탈이 좋은지, 얘가 좀 잘 갈라나? 이게 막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왜? 정보를 보기에도 빡세고 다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기술력 자체가 좋긴 하지만 뭐가 좋은지 모른단 말이야. 이게 백서를 읽어봐도 뭐가 얘는 어디서 쓰는 코인이고 뭐 블록체인이 뭐 웹3니 탈중앙화니 어려운 단어들만 있다 보니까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근데 최소한 이런 기관들이 초기에 투자한 종목에 여러분들 눈여겨보고 좋은 시점에만 잘 매수를 한다면 이 코인 시장 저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공부를 하면서 성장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창구들은 저희 이제 공부방에 항상 의견들 그리고 내용과 정보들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사라 AI는 삼성에서 투자한 게 확실하게 맞다라는 걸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었다. 그리고 사라 AI의 이 특징 중에 특징이 있어요. 메이저 코인의 특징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메이저 코인이 뭐야? 어떤 게 메이저 코인이야? 비트코인, 이더리움처럼 가격이 높고 시가총액이 높으면 메이저 코인인가? 뭐 그럴 수 있죠. 여러분들의 기준이 뭐 그렇게 나뉘어질 수 있는데, 일단은 이 좋은 종목들, 펀더멘탈이 강한 종목들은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 거래소에 상장할 때 뭐 바이낸스라든지 오렌지엑스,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빗썸, 업비트 전부 다 동시 상장하는 경우가 있어요. 같은 날 한 번에 모든 거래소에 빡! 이게 쉬운 것 같죠, 여러분들? 전혀 쉽지 않아요. 거래소 한 군데 상장 뚫는 것도 이 거래소랑 이 코인 재단과 엄청난 이제 이 협업, 그리고 <laughs> 계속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얘기를 하고 영업을 해야 걔네들이 오케이 사인 떨어졌을 때 그 다음 이제 걔네들만의 기준 있겠죠. 우리 거래소에 상장하려면 최소한 이 기준은 맞춰 오셔야 됩니다. 뭐 국내의 기준, 뭐 해외의 기준 다 맞추는 게 이게 빡센데, 정말 잘 만들어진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메이저, 준메이저 할 것 없이 전부 다 동시 상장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근데 사라 AI가 딱 요런 케이스인 거죠. 그래서 저는 사라 AI 보자마자 야, 삼성에서 역시 투자한 이유가 있다. 근데 삼성은 사실 이 VC 중에 2tier, A tier 여러분들. 1tier들은 아까 판테라 캐피탈 같은 애들, 바이낸스 랩스, 서케이아 캐피탈, 블록체인 캐피탈, 폴리체인 캐피탈, 얘네들이 정말 1tier인데 얘네처럼 돈 많고 투자 잘하는 애들이 얘는 사전에 매수를 했다? 얘는 명품인 거예요, 명품. 네, 명품인 게가 매수를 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내용 이어 나갈 건데, 예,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제작하는데 많은 힘 들어가고 있는데 제발 이 좋아요로 좀 <laughs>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구독과. 네. 자, 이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라 AI는 어떤 플랫폼이기에 이렇게 많은, 이렇게 짱짱한 VC들이 투자를 하고 있을까? 당연히 뭐 이름 <laughs> 그대로 사라 AI래요. AI. 그러면 AI 관련된 코인이겠죠. 그래서 이 사라 AI는요, 여러분들 블록체인 기반의 탈중앙화 AI 플랫폼으로 누구나 AI 모델이나 데이터 제작, 소유, 수익화까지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AI라고 하면은 우리가 와닿는 게 사실 챗GPT나 뭐 그런 기술들, 아니면 뭐 AI 뭐가 있을까? AI 뭐 자동차 자율주행 뭐 그 정도까지만 이제 실사용되고 있긴 한데 아직은 개발이 좀 덜 된 단계이긴 해요. 지금 빠르게 이제 발전하고 있는데 일단 그 사라 AI 또한 이 AI 시대에 있어서 좀 더 발전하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사라 AI 같은 경우는 지금도 무료 airdrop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사라 AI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지금 서버가 두 개 열려있지만 여기서도 이제 받을 수 있고 여기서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하루에 한 개씩 받을 수 있거든요. 원래 하루에 두 개씩 받을 수 있었는데 요거 클릭하면은 예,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트위터 들어가서 클레임, 우리 한 홈페이지 들어가서 그 뭐라 해야지? 팔로우 한번 누르고 글 한번 읽고 그냥 쓱 나오면은 한 개 클레임할 수 있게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까요. 사라 AI 혹시 무료 airdrop 받고 싶으신 분들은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렇게 그냥 받으시면 됩니다. 뭐 하는 방법 잘 모르시는 분들은 공방 들어오시면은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오셔갖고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라 AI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초기에 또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저도 같이 매수를 했는데 개당 한 97원? 98원 정도에 매수를 했어요, 저도. 지금 130, 140까지 올라왔었죠. 처음에 상장비 나왔을 때 195원까지 이제 올랐었는데 약 2배 정도 수익이었어요. 저도 2배 정도 수익이었는데, 아, 뭐 요거 먹어서 뭐하냐, 예, 좀 냅둬야겠다라고 했는데 한번 쭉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약간 아쉬운, 네, 부분도 있고요. 어쨌든 이런 좋은 프로젝트나 좋은 코인들 있잖아요. 삼성이나 뭐 다른 VC들이 투자하는 좋은 종목들은 상장 이제 거래소 업비트 같은 건데 상장하기 전에 우리가 미리 구매할 수 있는 방법들이 항상 있어요. 사전 이제 뭐 ICO나 IDO를 통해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또 전문이거든요. 여러분들에게 그런 방법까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저런 정보들 같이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사라 AI는 또 제가 눈여겨봤던 것 중에 하나가 작년에 KBW 2024에서 저도 참석을 했었습니다. 근데 사라 AI 이 부스가 엄청 컸어요. 티셔츠도 주고 뭐 모자도 주고 막 엄청 이벤트를 크게 했는데 여기 안에서도 사라 AI 이제 얘네들이 재단에서 와서 발표를 하는데 뭔가 와닿은 플랫폼 중에 하나였어요. 엄청 크고, 아, 얘네는 좀 뭔가 준비를 잘했구나. 그래서 얘네 프로젝트는 내년에 뭐 업비트나 상장했을 때 저는 사전에 미리 구매해야겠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구매를 한 거고, 이번에 업비트 상장하자마자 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정말 제가 이제 애착 1년 동안 기다렸던 그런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정말 나름 잘 만든 프로젝트 중에 하나다. 그리고 AI가 지금 얘가 시대를 잘 타고난 게 뭐냐면 챗GPT, 이 샘 알트먼의 파급력으로 인해서 AI 이제 코인이나 뭐 주식 할 거 없이 사람들이 AI 달아요. 이제는. <laughs> AI, 아, 요즘 AI 투자하면 돈 번다며? 예, 돈 벌 수도 있습니다. 뭐 못 벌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시대나 시기, 불장이냐 하락장이냐 그거에 또 갈리긴 하는데, 어쨌든 AI 관련된 친구들이 힘을 더 받고 있지 않나 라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AI 코인이나 뭐 이런 거에 관심이 있다면 사라 AI도 한번 눈여겨보시는 걸 좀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AI 섹터는 이미 뭐 고점이다, 이미 거품이 많이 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AI 섹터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생각해요. 뭐가 시작했다고 지금? 이제 막 개발하고 발전하고 계속 넓혀져 가는 그런 시기지, AI가 이미 고점이다? 이미 거품이다 라는 거는 아니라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AI는 앞으로도 저도는 계속 눈여겨서 관심 있게 볼 생각이고요. 물론 이 코인 시장에 AI 말고도 매력적인 섹터들이 많이 있어요. 뭐 RWA라든지 밈코인, 디파이, 뭐 중국코인, 김치코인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도 뭐 여러 섹터별로 하나씩 투자하곤 합니다. 근데 AI도 특히 많이 좋아하는, 예. 물론 AI를 뭐 좋아한다고 해서 그 코인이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지만 결국에는 시기 적절하게 차트에서 저점도 잘 잡는 연습을 해야 되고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고요. 결국에는 앞으로의 이제 좀 뭐 성장 가능성, 그리고 뭐랄까 이 수익률? <laughs> 우리가 먹었을 때 가장 큰 수익률을 안겨다 줄 종목이 저는 이번 불장의 주인공은 AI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AI 이제 설명드린 거고, AI는 이미 이슈도 많이 됐고 이제 사람들 머릿속에 박혔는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많이 있지 않더라고요. 그렇다면 뭐다? AI가 점점 성장을 하다가 열매를 딱 맺었을 때 사람들은 많이 투자해요. 이때 투자를 해야 되는데 다 올라가고 나서 열매를 맺었을 때 투자하니까 이때 폭발적인 또 상승이 한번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우리는 미리 투자하신 분들은 저기 위에서 던져버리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AI, 그래서 저도 투자하고 싶은데 뭐 어떤 종목이 있나요? AI 종목들 많이 있어요. 뭐 니어 프로토콜, ICP, 뭐 업비트 상장된 거는 렌더 토큰, 더 그래프, 세타, 아카시, 뭐 월드코인은 해외에만 있는데 월드코인 지금 있나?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뭐 지금 AI 뭐 대장이라고 불리는 종목은 월드코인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왜? 얘 샘 알트먼, 챗GPT 만든 애가 만들었다 보니까 얘가 지금 해외에서는 좀 핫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런 것들 한 번씩 보시면서 AI 투자하는 건 좋지만 어쨌든 오늘의 주인공은 사하라 AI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삼성에서 투자하는 이유를 한 번 더 되짚어 보시고, 삼성에서 투자하니까 사하라 AI 한번 더 공부를 해보고 어떤 친구인지 눈여겨보시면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으니까요. 같이 한번 사하라 AI 끊임없이 연구해보시면은 이번 불장에서 큰 수익을 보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여러분들의 다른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뭐 댓글이나 그 공부방 오셔서 질문을 주셔도 되고요. 어쨌든 사하라 AI는 삼성에서 투자한 종목이 맞다! 예, 이게 결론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춘삼이었습니다.